네, 채널A 시청자, 예, 채널A 시청자 상담실입니다.
여보세요. 네.
네,
지금 서문시장 박근혜 대통령 다녀간 거, 네.
네,
지금 보고 있는데, 뭐, 일부 시민이, 하- 어, 환호를 했다.
네,
그랬는데, 환호하는 시민이 훨씬 더 많고, 항의하는 시민은 딱 한 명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그 항의하는 시민 딱 한 명만 계속 보여주고 보도합니까? 이거 편파 방송 아닙니까? 오늘 제가 지금 세 번째 채널A 하루 종일 틀어놓고 보면서 세 번째 항의하는데 진짜 너무 편파 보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대체? 채널A 직원이니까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세 번째까지 편파 보도, 거짓 보도, 왜곡 보도로 인해서 시청자의 한 사람으로서 계속 전화를 드려서 항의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 한강 같은 시간에? 아니 도대체 한 나라의 대통령을 어떻게 이렇게 한 방송사에서 편파적으로 거짓적으로 왜곡 보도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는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네요. 앞에 두 번 전화통화는 되도록이면 언성 안 높이고 자중하면서 통화를 했는데 지금 세 번째예요. 제가 방송 계속 오늘 하루 종일 보면서 채널A 애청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편파 방송하지 말라는 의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의견 계속 전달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오전에 벌써 두 번 통화했잖아요.
예, 제가 오늘 전화, 예, 세 번 받았습니다. 예, 말씀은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말씀 전달했는데도 계속 이렇게 방송하시는 거예요? 국민이, 촛불 시위하는 국민이 전부예요? 침묵하는 다수가 있다는 거 모르세요? 오죽하면 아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지 못해서 지금 집에서 이렇게 편파보도 하지 말라고 전화드리는 저 같은 사람도 있어요. 젊은 애기 엄마인데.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편파, 왜곡, 거짓 보도 하지 말라고요.
네,
분명 검찰 관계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의견,
검찰 관계자가 어, 녹음 파일 있다고 분명히 채널A에서 방송을 했는데 그거 거짓이라고 법무부 장관이 그런 파일 없다고 법무부 차관이 얘기했군요. 법무부 차관이 분명히 없다고 얘기했는데 그런 거 왜 사과 방송 안 하세요? 김진태 의원 어? 불우이웃 돕기 연탄 나르기 하고 사우나 갔는데 사우나 간 것만 방송하시고 불우이웃 도운 거는 방송 안 하셨잖아요. 김진태 의원한테 사과 방송 하셔야죠. 왜곡 보도 하셨으니까. 안 그래요?
예, 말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말씀 전달해 주시, 전달만 하지 마시고 실천, 실행을 하라고 좀 하세요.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